안녕하세요, 만년포도원입니다. 어, 저희 농장에 매니큐어 핑거라는 품종인데요. 어, 드디어 이제 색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알 보이시나요? 지금 보면은 약간 어, 빨간 기운이 살짝 돌기 시작했죠. 어, 이렇게 해서 이 전체적으로 완전 빨간 포도는 아니고 한 반 정도 분홍빛의 그런 색으로 어, 색이 드는 포도인데요. 어, 끝부분이 더 빨, 빨갛고 전체적으로 분홍빛을 띠게 되는 그런 아주 멋진 포도입니다. 어, 맛도 뛰어나고 그리고 식감이 아주 좋은 그런 포도 품종입니다. 어, 이제 색이 왔다는 것은 경입기가 끝났다는 뜻이니까 어, 경입기 끝나고 사십 일, 그러면은 약 팔월 이십 일쯤이면은 완전히 다 익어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긴 장마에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